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108회차 분석 영상인데 오늘 KBO 두 경기만 짧게 코멘트 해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먼저 삼성 대 두산 경기. 이 두 팀은 내가 어제 승리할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삼성은 승리를 했고 두산은 한화한테 쳐발렸었지. 역시나 삼성은 최근 홈런이 살벌하게 터지면서 좋은 타격감을 보였는데 어제도 무려 4방의 홈런포가 터졌었다. 오늘 선발이 황동재 대 최승용으로 솔직히 두 선발 다 길게 가기는 힘들다고 봤을 때 타격전이 예상이 되는데, 그렇다면 최근 장타력에서 폭발적인 삼성이 우위를 가져가는 게임이라 생각이 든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삼성승을 가봤어. 만약에 삼성승이 좀 애매하다 생각되면 나는 오늘 한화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들어. 어제 김도영이가 타구에 맞았는데 어차피 1위가 거의 확정적인 상황에 무리하게 출전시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. 그렇다면 이쯤에서 기아가 한번 패배할 타이밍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한화가 좀 좋아 보이기도 하고, 나는 이 경기 아무튼 삼성으로 가봤다. 두 번째 NC 대 키움. 이 경기는 어제 내가 언더를 예상을 했는데 키움 진짜 이렇게 버러지 같은 놈들, 실책을 1회부터 미친듯이 해대더니 아주 개같이 점수를 쳐내주는 바람에 오버가 돼버렸지. 얘네들 어차피 지금 리그 꼴찌고 감독도 뭐 경기 빡세게 이길 생각도 없어 보이고 비주전 애들도 써가면서 경기한 느낌이라서 지금 집중력에서 엄청난 우위에 있는 NC고 또 에이스인 하트가 나오는 경기이기에 이번은 NC의 또 무난한 우세를 예상을 해서 NC의 1마연승으로 한번 가봤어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08회차 수요일 KBO 두 경기 짧게 코멘트 해보았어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그럼 다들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경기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